지나치 시에 오십 퍼센트 확률로 모유 마블을 십 퍼센트 강탈하는 건데, 요게 일단은 다인전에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뭐 너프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잘 터지고 있고 나쁘지 않은데, 현재 이 계정 S 이게 얻는 방법이 요런 식으로 되거든요. 요 궁극의 합의서를 저격하기 위해서는 요 공식을 수반을 하여야 합니다. S 두 개를 풀강을 일단 하여야 하고요. S 풀강 두 개 하면은 하나 받고, A 풀 풀강 세 개를 하면 요걸 받고요. 그 다음에 A, A 네 개를 풀강을 하면 요걸 받으면 그 다 총 몇 개야? 그러니까 요 행템들을 다 풀강을 하게 되면은 선물함으로 얘가 들어옵니다. 요건 공식이에요. 고정 공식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뽑아야 되는데, 이미 이 계정에는 A 네 개를 풀강을 하였고 S 두 개도 풀강을 하였습니다. 그러고 A 풀 세 개도 풀강을 완료한 상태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선물함에 가서 도장만 받아오면은, 자, 도장만 사백만 골드 들었다죠. 아, 진짜 도장만 다 수령을 하게 되면은 선물함에 들어오게 됩니다. 어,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위에 전광판도 잘 보시고요. 여기 전광판도 잘 보시고요. 하나, 둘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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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광판 보세요. 셋. 에이플 합의, 어이, 바로 지나가잖아. 바로 지나가네. 자, 밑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골드 많이 들어요. 그러면 여기 밑에 확인하면, 아, 에이에스 합의도장 수비 완료. S 궁금의 합의서 취급. 방금 전 따끈 따끈하게 들어왔습니다. 어, 좋았어. 음, 그러면 이제 뭐 해주면 되니? 마누리 다시 어서 오시고요. 자, 이제 뭐 해주면 돼요? 여기서 일단은 도장 수집 완료해서 궁금의 합의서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려요.